잠시만요. 조금만 집중해 주세요. 오늘의 핵심 이슈를 브리핑해드리겠습니다. 상장하자마자 삼 거래일 연속 상한가를 찍은 주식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보통 생각하는 공모주 청약 같은 그런 절차도 없이 시장에 바로 나타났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볼 삼양바이오팜 이야기입니다.
네, 정말 시장을 아주 뜨겁게 달군 주인공이죠. 보내주신 자료들에 보니까 지난 이십사 일 코스피에 재상장했는데 음, 첫날부터 삼 일 내내 가격 제한폭까지 그냥 치솟았어요.
맞아요. 이십육 일에는 장중에 오만 천 원까지 넘기기도 했고요.
사실 이건 단순한 상장 효과라고만 보기에는 너무 폭발적인 반응이었습니다.
그렇죠. 거래량을 봐도 정말 놀랍습니다. 첫날 육십팔만 주 정도였는데 단 이틀 만에 이백사십만 주로 와, 세 배 넘게 폭증했어요.
맞아요. 시장의 모든 관심이 그냥 여기로 쏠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근데 이 회사가 완전히 새로운 회사가 아니라는 점이 또 흥미롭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지주사인 삼양홀딩스에 합병됐다가 거의 오 년 만에 인적 분할로 다시 돌아온 거잖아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인적분할은 기존 주주들이 그 지분율대로 신설법인의 주식을 나눠 갖는 방식이라서요. 그래서 별도의 공모 절차 없이 바로 상장이 가능했던 거죠.
아하, 그렇군요.
뭐랄까, 한 집에 살다가 각자 살림을 차려서 독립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룹 안에 숨겨져 있던 가치가 이제 독립적인 회사로 드러나는 순간인 셈이죠.
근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이렇게 가치 있는 회사를 이천이십일 년에는 왜 합병했던 걸까요? 굳이 합병했다가 다시 분할하는 이유가 따로 있었을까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헷갈릴 수도 있겠어요.
아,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당시에는 그룹 차원의 어떤 시너지나 경영 효율화 이런 걸 목적으로 합병을 진행했었는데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까 시장은 이 바이오 사업부의 독립적인 가치를 제대로 평가해 주길 원했던 거죠.
그룹 전체 실적에 묻혀서 말이죠.
네, 맞습니다. 이 회사의 진짜 실력이 가려져 있었으니까요. 이번 재상장은 그 가려졌던 가치를 시장이 제대로 알아보기 시작했다는 뭐랄까 신호탄으로 봐야 합니다.
아, 이제야 그림이 좀 그려지네요. 그럼 그 가려졌던 가치라는 게 대체 어느 정도길래 시장이 이렇게까지 열광하는 건가요? 솔직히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삼양하면 식품을 먼저 떠올리는데 수술용 실 시장에서 세계 일 위라니 정말 의외였습니다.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삼양바이오팜은 전 세계 수술용 녹는 실, 그러니까 봉합원사 시장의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그야말로 숨은 강자입니다.
와,
우리가 잘 모르는 사이에 글로벌 의료 시장을 꽉 잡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더 중요한 미래 성장 동력은 바로 항암제 사업에 있습니다.
항암제 사업이요? 그 부분도 좀 구체적으로 알려주시죠.
이미 고형암 칠 종, 혈액암 오 종에 이르는 아주 탄탄한 제품 라인업을 갖추고 있거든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최근에는 연간 오백만 바이알을 생산할 수 있는 최신 세포독성 항암주사제 공장을 준공했어요.
연간 오백만 바이알 생산이라 이게 어느 정도 규모인지 사실 감이 잘 안 오는데요.
단순히 생산량만 많은 게 아니고요. 이 공장이 이미 일본과 유럽의 그 엄격한 제조 품질 관리 기준, 즉 지엠피 인증을 획득했다는 게 중요합니다.
아, 지엠피 인증을요?
네, 이건 삼양바이오팜의 기술력과 품질이 그냥 국내용이 아니라 세계 최고 수준의 시장에서도 통한다는 걸 공식적으로 인정받았다는 의미거든요.
글로벌 시장을 직접 공략할 수 있는 무기를 갖췄다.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거죠.
그렇군요. 결국 이번 삼연속 상한가는 단순한 기대감이나 수급 쏠림 현상이 아니었네요. 글로벌 일 위라는 현재 탄탄한 실적, 그리고 세계 시장을 정조준하는 항암제라는 미래 성장성에 대한 시장의 확실한 믿음이 반영된 결과라고 봐야겠습니다.
네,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례는 우리에게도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이렇게 독립적인 평가를 받게 된 삼양바이오팜이 앞으로 그룹 전체의 가치를 어떻게 바꾸어 놓을지, 또 우리 주변에 어쩌면 여러분이 투자하고 있는 대기업 그룹 안에도 이렇게 가치가 가려져 있는 숨은 보석 같은 기업은 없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